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갑자기 녹화가 끊겨서 모비즌 오류로 인해서 잠깐 녹화가 끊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 제가 폭탄 테러를 하는 중입니다. 아직도 아직 폭탄이 남아있죠. 안 터졌죠. 터트릴까 말까 하다가 용암을 부어줍니다. 오, 됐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크리퍼도 라이터에 하면 터진대요. 알았어요? 저도 몰랐어요. 그래서 지금 한번 실험해보려고요. 컴퓨터에 적용될 수도 있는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퍼 여기 있네. 반블럭을 설치하고, 블럭, 반블럭 터지면 또 아래가 아예 안 터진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 내가 평화로움으로 했구나. 자, 난이도 쉬운 해놓고 터지나요? 왜 안 터지지? 잠깐, 라이터가 어디 있냐? 어, 터졌네. 봐봐요. 아니네. 저만데 얘도 터집니다. 이렇게 되네. 어, 왜 라이터가 터져요? 얘는 바로 터지거든요. 보세요. 제가 한번 같이 터뜨려 볼게요. 보세요. 티엔티 크리퍼. 보세요. 점화. 점화. 이거는 좀 늦게 터집니다. 티엔티는 확실히 좀 늦게 터지고요. 근데 범위는 크리퍼보다 넘게 타죠. 크리퍼가 번개 맞으면 번개 맞은 크리퍼, 플라즈마 크리퍼가 된다는데요. 근데 저희는 실험을 못하죠. 컴퓨터 같은 경우는 명령어로 번개를 내리칠 수는 있긴 한데 여기는 못하니까 뭐. 오, 나무가 불탄다. 으아, 재난. 지금 제가 그냥 놀고 있어요. 오예. <clears throat> 어, 할 게 없거든요, 사실. 오랜만에 몇 개월 만에 돌아온 거야, 지금. 몇 개월 만에 돌아왔지, 지금 내가. 일 개월 하고도 지금 맵을 하나 깔아볼까요? 자, 맵을 하나 깔아봅시다.
어, 걸지. 탈출맵. 탈출맵. 됐다. 탈출맵. 막음 탈출. 엑스맨의 실험실. 다운로드. 종류 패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오케이. 가자. 어, 다운이 되었을지. 다운돼 있어라. 영상 찍는데. 다운돼 있어라. 오, 됐다. 서바이벌. 아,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영상 끊고.